뚝, 딱, 참깨 톡톡. 제 지인분 중에 김대석 셰프님이라고 계신데 그 셰프님의 진미채 볶음 레시피가 너무 맛있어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오늘 만드는 진미채 레시피의 특이한 사항이 짜잔! 이게 땅콩 버터거든요. 이 땅콩 버터를 활용해서 진미채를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김대석 셰프님의 레시피를 가지고 진미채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대해주세요. 정말로 정말로 맛있는 레시피니까 꼭 여러분들도 따라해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좋은 레시피입니다. 그럼 기대해주세요. 진미채를 물에서 한번 불려주도록 할게요. 많이는 아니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진미채를 빨아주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야지 진미채가 좀 부드러워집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진미채를 한 5분 정도 물에 불려왔습니다. 그러면 진미채를 한번 볶아볼게요. 간단하게 진미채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을 부어주시고 고춧가루, 간장, 미림, 마늘, 꿀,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땅콩버터를 넣어주겠습니다. 넣고 양념을 잘 섞어주겠습니다. 자, 양념이 끓으면 진미채를 넣어주시고 잘 볶아주겠습니다. 그래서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갈 정도로 촉촉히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촉촉하게 볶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한번 담아볼게요. 여러분도 진미채 한번 맛있게 만들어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!